지금 콜라 다 흘렸어.
콜라를 흘렸어? 아니, 세팅이 가로로 됐던데?
그니까. 아씨, 어떡하는 거야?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정한이가 요즘 운동을 열심히 해가지고,
운동을 열심히 한다고 하지마. 캐럿들 다 지금 잘못 알고 있잖아.
아니, 그니까, 몸을 위해서,
<laughs> 치료를 위해서.
<laughs> 치료를 위해서,
그게 아니라 멤버들이 잘못 알고 있었어. 너네들이 모를 때 나는 재활을 1년을 넘게 계속했었어.
어. 아, 그니까, 몰랐어.
근데 다 모르고 있다가 이제 와서
어. 몸이, 그래도 예전보다 너무 많이 단단해져가지고 깜짝 놀랐어.
아니라고 그런 말 하지 말라고. 다 오해한다고. 아니, 캐럿들 일단 안녕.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무엇인가?
멤버들이 하나둘씩, 하나둘씩 들어오고 있네요.
아니, 뭘 흘리셨구먼?
네.
아니, 이게 웃긴 게, 그러니까 난 디노의 마음을 알아. 여러분, 디노의 마음을 알아.
무슨 마음이야?
그러니까 디노가 이제 방송에서,
어떤 마음? 어.
네.
그러니까 난 디노의 진심을 알아.
<laughs> 디노 진심이 뭔데?
그냥 <laughs> 디노가
무슨 진심?
응.
그냥 정한이 형이 몸이 좋다 라고 해도 그 진심은 느꼈어.
아.
네.
근데 그게 디노만 진심이고 밖에서는 다 놀림거린 거야.
아. 누가 놀려?
뭐, 나도 진심인데?
누구야? 아니, 놀릴 정도 아니야.
나도, 나
진짜 내가, 아니,
아니, 아니야.
진심이야.
같이 운동을 하고 왔어요.
야, 너 세븐틴 1등이잖아. 아, 미안해.
아니, 같이 운동을 하고 왔어요, 제가, 여러분.
진짜 다 볼
제가
세븐틴
때마다
방금 정한이
1등이야, 너. 왜 그래?
저는 아니요, 여러분, 저는
형이랑
어.
몸을 막 만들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운동을 안 하면 관절이 아프고 그래.
그렇게 해서 시작한다니까? 모든 그렇게 몸 좋으신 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이렇게 시작이 돼.
그러니까 다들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치, 그치, 그치. 아무도 오해 안 해, 아무도.
기대하지 마시고요.
어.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요.
어.
그냥 정한이를 기다려주세요.
저도 <laughs> 아니 나도 소화가 안 돼.
<laughs>
오, 난리다, 지금.
아, 조슈아.
어, 미안해, 미안해.
나도 소화가 안 돼서 운동을 시작했는데 그게 여기까지 온 거거든.
미안해. 음.
그러니까 이게 다 몸이 이게 아프면서 시작하는 게 운동이니까 건강하려고 하는 거니까.
음. 그치, 그치.
아무튼 반갑네.
어, 그러니까.
Long time no see, bro.
Long time no see, bro.
<laughs> 오늘 안무 연습을 하고 나서 끝나고 슈형이랑 재밌는 걸 제가 하나
음. 아.
안무 연습 그때 어제 하는데 그 알루가 어렵더라.
생각합니다. 아, 알로 했어, 형?
알로.
아니, 안 했어.
<laughs> 뭐야?
그냥 한 거야.
알로를 이제 하는 거야?
그래, 너보단 잘생겼지.
아!
아이, 또 무슨 이런 섭섭한 말을 하나.
아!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이, 진짜. 간간히 슈아가 자꾸 오해될 말을 해.
약간, 야,
자기가 뭐 제일 동안이다, 뭐 이런
아,
내가 제 예의상 그걸 얘기해 준 건데 그걸 곧이곧대로 그렇게 받아들이면 안 되지, 정한아.
오해될 말을 하는데. 아, 진짜.
오해하면 안 돼, 진짜.
그래, 캐럿들 깜짝 놀란다, 진짜, 슈아야.
어, 어. <laughs> 깜짝 놀란다, 진짜.
이번에 아이폰 17으로 바꿨습니다.
어예.
부러운데.
세븐틴으로.
이테라, 이테라, 그치?
세븐틴이니까. 네. 세븐틴으로 바꿨죠.
그럼 이제 안 바꾸는 거야?
그 전 거를 한 5년 썼거든요.
<laughs>
이번에 10년 써야 돼요, 이제.
오.
아, 내가 17 사준다니까 왜 샀어?
그런 말 그랬어? 지금 방금 처음 들었는데? 아, 근데 지금.
나 사줘라.
아, 내가 지금 돈이.
<laughs> 진짜 왜?
근데 이거 나만 그래. 나 손 떨려.
내가.
나 손 떨려.
손, 왜?
오늘 좀 운동 뜨겁게 했거든?
운동 열심히 했구나.
재밌게 했는데.
정한이한테 좀 배워. 세븐틴 1등이거든, 내가.
아, 폼이 달라, 진짜로.
운동. 아, 근데 자세 진짜 좋긴 하더라. 정한이 진짜 자세
진짜 좋아.
너
이게 달라.
좋더라.
나랑 안 했잖아.
아유, 운동 같이 했잖아.
<laughs> 하지도 않았는데 무슨 하지도 않았구만.
아니, 같이 하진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자꾸 쓰러져.
야, 너 그냥 위버스 라이브 다 <laughs> 이런 장비 쓰지 마라.
미안해. <laughs> 아니. <coughs> 내 게 아니어서 그래. 아이고, 근데, 운동했지?
슈형 오늘 운동했어? 어, 어디 했어?
오늘 어깨.
어깨?
어깨 했지.
아무튼 잠깐.
내일 어깨 같이 할래? 셋이서?
근데 어깨 했다니까.
또 한 번.
어.
내가?
아니, 얘 크로스핏 전도사야, 얘는.
크로스핏 같이 한번 해볼까?
나 크로스핏 못해.
크로스핏을 너무,
아이고.
그거 그냥 빼.
진짜, 버려야겠다.
<laughs> 버려야겠다.
아무튼 잠깐 멤버들 보러 왔다가 네, 하고 있다길래 쓱 들어와 봤습니다.
아무튼, 근데 정한이 요즘 난리나.
진짜 달라. 아니, 매일매일
아, 요즘 진짜
다르긴 해.
운동하고, 요즘 운동 루틴 좀 한번 알려주세요.
건강하게 살고 있어.
요즘 운동 루틴.
아니, 다
무슨 루틴이 있어?
아니, 빨리 하잖아.
궁금해. 지금 올라오고 있어.
아, 일단, PT 하고요, 요가 하고요, 필라테스 하고요.
따라하고 싶다고. 요, 오.
저는, 그치, 매일매일 건강을 위해.
응, 근데 이제 웨이트를 한다면 루틴이 이제 어떻게 되시는지. 왜냐면 이걸 보고 또 따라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그치, 그치. 뭐, 한 부위씩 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어깨 등 하는 사람들도 있고,
맞아.
저요, 저는, <laughs>
뭐, 네.
응.
그러니까 저는 근데 진짜로 저는 재활식으로 해요.
어.
막 이렇게 막 무게 치는 거 하면은 제가 진짜 또 아파져가지고 못해서 그냥 등 하고요.
아, 아,
등.
등. 와, 풀업 진짜 잘하던데?
풀업 잘해.
아니요.
자세 진짜 좋아.
풀업, 자세 진짜 좋던데?
이게 힘이 드는 건 그 다음이거든?
난리나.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그냥 뭐,
그니까.
건데,
그냥 가슴 등 어깨지 뭐.
가슴, 등, 어깨. 그리고 하체도 하잖아요. 어깨 할 때 하체.
아, 그거는.
아, 저희 하체도 해?
어깨 할 때 하체 섞어서 같이 하더라고.
역시.
네.
야.
네, 형.
아무튼.
<laughs> 운동 얘기하니까 가는 것 봐.
네, 아무튼, 저도 이제,
<laughs> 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밥을 먹으러 가야 되기
알겠습니다.
네.
때문에.
네. 아, 저도 지금 이제 가야 된다고 연락
밥 여기서 먹어.
네, 그러니까.
와가지고요.
아, 뭐, 가야 되겠냐. 네.
조심히 가시고.
오케이, 오케이.
안녕, 다음에 또 올게요.
바이.
수고링.
오케이, 오케이.
어이.
수고했어요.